명태균 대표가 이제 말을 해야 되니 중간에 말을 이제 끊는 선생님 말씀 하시잖아 하면서 끊을 정도로.
네.
명태균과 윤석열 부부 사이에 충격적인 진술이 더 공개되었는데요. 들을수록 가관인 것 같네요.
투기 과열 지구에 대한 좀 얘기를 좀 물어볼게요. 자, 2022년 7월에 명태균 씨가 그 국토교통부의 투기 과열지구 해제 과정에서 자기가 힘을 써서 세종 대신에 경남 창원 의창을 포함시켰다는 그런 얘기가 좀 있어요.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투기 과열 지역 해제됐다고 사람들 좋아하지, 말이 수천억이지. 근데 문제는 정작 풀어야 될 세종이 이번에 의창을 넣는 바람에 안 풀린 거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투기 과열지구 해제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국토교통부 관할이고요. 원희룡 전 장관 시절인데 명태균 씨와 원희룡 장관 자주 통화하는 사이였습니까?
네, 그 제주도지사 때부터 자주 연락을 하고 소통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얼마나 가까운 사이였을까요?
김영선 의원하고도 좀 친하게 지냈었고 이제 친밀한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아, 원희룡 장관가요?
네네.
그랬군요. 자, 4개월 뒤 11월에는 창원 산단 현장 실사가 있었습니다. 창원시 대외비 문건이에요. 근데 명태균 씨가 입수하고 공무원들과 현장 실사도 같이 다녔다고 하는데요.
네.
네, 이제 이것도 PPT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후보지가 의창구 북면과 동읍 대산면이었는데 4개월 뒤에 실제 발표를 봤더니 좀 바뀌었어요. 이 바뀐 거 혹시 명태균 씨 입김이 들어간 겁니까?
아, 최초 그 창원대학교 퇴촌동하고 네, 그 북면하고 대산, 네네 맞습니다.
북면, 동읍, 대산 인근과 대산면 일원이 제외되죠. 그 대신에 북면과 동읍 지역이 더 넓게 확대가 돼요.
네, 맞습니다. 네.
요 그림 좀 보여주세요. PPT 없어요? 네. 이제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명태균 씨가 영향을 미쳤던 걸까요?
그 본인이 의견을 제시했던 거에 비해서 조금 빠졌던 땅이 있어서 추가로 이제 확보를 더 해달라고 이제 건의를 해라까지 얘기를 썼습니다.
아, 건의를 했는데 이 건의가 반영이 됐군요. 그럼 이 문제에 대해서 원희룡 전 장관 직접 소통했다고 합니까?
저는 소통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소통을 했군요. 네, 소통을 했다고 합니다. 현장 실사 당시 보고를 했던 담당 국장 혹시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분이 3급으로 승진도 하셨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4급에서 3급까지 승진하는 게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요 인사에도 혹시 좀 입김이 있었던 겁니까?
그 명태균 대표의 말로는 일단 국가산단 이제 그 후보지 선정에 이제 열심히 이바지했기 때문에 승진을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네, 지금 보니까 여사님하고도 자주 소통을 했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도 자주 소통을 해서 지금 이런 창원 산단에 있어서 그 대상 지역이 바뀌는 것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을 하셨고 세종이 빠지는, 그래서 창원이 들어가는 이런 일이 생겼군요. 자, 한편으로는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김건희 여사를 위한 여론조사도 있었지만 돈을 못 받았잖아요. 사실상. 자, 유명 정치인의 요청으로 이렇게 여론조사 했다가 돈 못 받은, 그러니까 명태균 리스트가 좀 더 있습니까?
못 받았던 분들, 그러니까
해주고 못 받은 사례들.
이게 조금 애매한 게 명태균 대표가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해서 이제 늘어났던 금액들이 좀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못 받았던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랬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질의를 하고 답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지금 대통령실이 지금 5월 9일 이후로, 그러니까 취임식 전날 이후로는 연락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는데, 혹시 그 이후에 명태균 씨하고 김건희 씨, 윤석열 대통령까지 가지 않고요. 김건희 씨와 소통한 사례 아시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내용은 정확하게 모르는데 일단 전화하는 그 상황을 본 적이 있고 그 뒤에 뭐 이렇게 그 뭐지 해외 순방할 때 관련해서도 이제
네. 아, 순방과 관련해서요?
네, 명태균 대표가 이제 뭐 꿈자리가 안 좋다 해서 이제 그 순방 날짜가 바뀌었던 적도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런 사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해 주시죠. 네, 들었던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가 통화한 사례. 네, 제 질의는 여기서 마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엘리자베스 이제 그 참배할 때 그때도 이제 일정을 바꿔서 참배를 못 하게끔 했던 경우도 있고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장모님과도 관련해 가지고 그때는 이제 대통령 후보 시절이지만 그 집에 갔을 때 이제 뭐 중년의 여성이 그 뭐지 모자를 번거지 모자를 쓰고 방 안으로 들어가는 걸 봤을 때 그 집안의 기운이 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며칠 뒤에 그 장모가 이제 구속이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라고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강휘정 의원.
김영선 씨를 공천을 했다. 실질적으로 그게 드러난 거고 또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드러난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평소에 명태균 씨가 그 얘기를 계속 해왔던 거죠.
네, 자랑 삼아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랬고 저희 직원들한테도 계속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녹취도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들려줬고요.
네, 맞습니다.
그 녹취를 들었던 사람들이 꽤 많습니까?
네, 많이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직접 통화한 내용들에 대해서 주변에서는 어떤 반응이던가요?
좀 대단하게 보죠. 일단 네네.
그렇죠. 그리고 타이밍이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우리가 모든 일이 영화도 그렇고요. 모든 일이 언제 누가 무엇을 해요.
네, 맞습니다.
언제가 했습니까? 언제? 이 통화가.
저 5월 9일로 알고 있습니다.
5월 9일이죠.
네, 맞습니다.
공천하기 하루 전날이고 그 전에 통화했을 때는 걱정하지 말아라고 우리 강혜경 씨가 또 전화를 했었지 않습니까?
하루 전날. 네, 5월 2일 날.
그렇죠?
네네.
아마 공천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김건희 여사한테 들었다. 이 얘기 강혜경 씨한테 했던 거죠.
네, 저한테 했던 말들입니다.
그러면서 5월 10일 날 내일 이루어질 것이다.
네, 오후에.
공천 될 것이다.
네네.
그게 핵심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게 그러면 사실 아닙니까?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김영선 전 의원이 공천을 받은 결과입니다.
근데 저는 명태균 씨가 어떤 인물이에요? 저는 대단한 사람 같아요. 왜 그러냐? 누군가를 만나면 설득해서 자기 사람으로 만드는 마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건 김건희 여사가 푹 빠진 거죠.
네.
김건희 여사가 어느 정도 신뢰했습니까? 제가 영상을 틀 필요가 없어요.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를 했습니까?
그 윤 대통령이 이제 그 뭐 이렇게 그러니까 세 명에서 만나는 자리에서 이제 윤 대통령 그때 당시 후보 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 하면 이제 명태균 대표가 이제 말을 해야 되니 중간에 말을 이제 끊는 선생님 말씀 하시잖아 하면서 끊을 정도로 그만큼 신뢰를 했었어요.
네.
그 명태균 대표가 뭐 허세라든지 뭐 이렇게 사기성이 있는 그런 얘기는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진실이기 때문에 본인이 저한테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그만큼 이제 김건희 여사한테 신뢰를 거의 한 100% 가까이 한 90% 이상을
그리고 그 대선을 대통령 당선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역할이 됐기 때문에 공천도 받았던 거고 그 선물이라고 하는 거.
네, 네. 네, 맞습니다.
박안수, 김진태, 조은희 다 당선시킨 거 아니에요? 맞죠?
네.
그 역할에 따라서 그 명태균의 선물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 쓴 거고요.
네, 본인도 네, 그렇게
그리고 정확한 건 그 여론조사 비용 3억 6천에서 7천을 못 받았기 때문에 김영선의 세비를 반띵했다. 명확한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명태균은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관계에 대해서 확실한 자신의 입지를 구축했다. 오히려 우위에서 지배형으로 관리를 했다. 저는 이렇게 읽혀집니다. 그렇게 보여지죠? 그렇게 해왔죠?
네, 그렇게 해왔었습니다.